사장님, 저희 두영상사랑 어떻게 계약을 하시게 되셨죠?
네, 친구 소개로 진행하게 됐습니다.
예, 계약하시고 지금 한 두 달여 시간이 지난 후에 오늘 마무리를 하시는데 마무리 과정이나 이런 거 한번 간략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네. 네, 저기 뭐 연부장님이 좀 잘 처음부터 끝까지 해주셔서 제가 뭐 특별히 챙길 것도 없었고 뭐 좀 빨리 순조롭게 나온 것 같아요.
예, <laughs> 사장님이 이렇게 두 달 후에 마무리하시는 이유가 차량을 그때 고민 많이 하셨었잖아요.
네, 아주 만족합니다. 네,
처음에 중고로 하실지.
네, 네,
근데 최종 결정이 벤티로 하기로 하셔서 스타리아 그때 계약을 하고, 그래도 빨리 예상 뭐 기일보다는 빨리 앞당겨 드렸어요.
네, 네, 맞습니다.
예, 그래서 이제 두 달 만에 오늘 마무리를 하시는 거고, 이 동영상을 보시고 두영상사에 연락을 하셔서 저희랑 계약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뭐 판단을 좀 많이 하세요.
네, 네.
그분들한테 뭐 저희를 어떻게 한마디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저도 이런 과정을 좀 처음 하면서 뭐 어디를 이렇게 계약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될지 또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잘 몰랐었는데 뭐 두영상사 쪽에 어떻게 연이 닿아가지고 뭐 진행을 하게 됐고 뭐 이렇게 차 출고할 때까지 뭐 이렇게 큰 적이 없이 잘 신경 써주셔서 빨리 아니 뭐 그리고 제가 원하는 만큼의 그걸 갖고 네, 지금 차가 나와서 인수하게 됐습니다.
예, 사장님 이제 벤티 이 차량은 이제 누구나 다 처음이시거든요.
네, 네,
신규자분들은. 예, 아마 처음엔 좀 어색한 것도 많으시고 시행착오도 좀 겪으시긴 하실 텐데 운행 중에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
네, 네, 네.
예, 예, 건강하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네.